동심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는 동화구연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어느 산골에 커다란 나무 한 그루가 있었어요. 한 소년이 매일 찾아 놀아주었지요. 소년은 나무를 사랑했고 나무는 행복했어요. 시간이 흐르고 어느 날이었어요. 어서 와. 나랑 놀자. 그네도 뛰고 사과도 따먹고, 응? 아니야. 나무에 올라가기엔 내가 너무 커버렸어. 나는 다른 데 가서 신나게 놀고 싶단 말이야. 내게 돈을 줄 수 없겠니? 미안해. 내겐 돈이 없어. 아차! 사과를 따다 팔면 돈이 생길 거야. 소년은 사과를 따서 어디론가 떠났어요. 한참 후 돌아온 소년은 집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나무는 소년에게 나뭇가지를 베어 주었어요. 어느 날 소년이 다시 돌아오자 나무는 기뻐서 몸을 흔들며 말했어요. 어서 와. 우리 옛날처럼 재밌게 놀자. 응? 난 이제 나이가 많아. 너랑 놀 수 없어. 난 이곳을 떠나고 싶어. 내게 배를 만들어줄 수 없겠니? 나무는 자신의 몸을 베어 배를 만들라고 했어요. 소년은 멀리 떠났어요. 나무는 밑둥만 남게 되었지요. 아주 오랜 시간이 흘러 할아버지가 된 소년이 돌아왔어요. 나무는 소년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했어요. 괜찮아. 이젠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저 조용히 앉아서 쉬고 싶을 뿐이야. 그리고는 소년은 나무의 밑둥에 앉았어요. 나무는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네, 부모님과 우리를 위해 희생해주신 많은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손유희를 배워볼 텐데요. 바로 물고기가 뛰었다 뿅이라는 손유희입니다. 물고기가 뛰어서 도착한 곳에 짜잔 변신을 하는데요. 뭐로 변신을 했을지 생각해보세요. 자, 손유희 준비, 얍!
물고기가 뛰었다. 뿅! 머리에 앉았다. 모자. 물고기가 뛰었다. 뿅! 눈에 앉았다. 안경. 물고기가 뛰었다. 뿅! 코에 앉았다. 코딱지. 물고기가 뛰었다. 뿅! 입에 앉았다. 마스크. 네. 그럼 아쉽게도 한 번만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준비, 얍! 물고기가 뛰었다. 뿅! 머리에 앉았다. 모자. 물고기가 뛰었다. 뿅! 눈에 앉았다. 안경. 물고기가 뛰었다. 뿅! 코에 앉았다. 코딱지. 물고기가 뛰었다. 뿅! 입에 앉았다. 마스크. 네, 감사합니다.